광주 유니버시아드 개막 이틀째를 맞아 각국 선수들이 메달 레이스에 들어갔습니다. 다이빙에서 첫 금메달이 수여됐고 남자 농구를 비롯한 인기 종목 경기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단도 안방에서 상쾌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유도 종목에서 첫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광주에서 열린 U대회 개막식은 한편의 뮤지컬을 선보이며 문화 강국의 면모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아시아 문화전당과 금남로 일대에서는 세계 청년들이 모여서 흥겨운 공연과 축제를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광주에서 펼쳐지는 큰 잔치 이천십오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가 개막 이틀째를 맞아 순조롭게 펼쳐졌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에도 광주와 목포, 여수 엠비씨 삼 사가 함께 U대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네, 개막 이틀째 각국 선수들이 본격적인 메달 경쟁에 나섰는데요.
여자 다이빙에서 대회 첫 메달리스트가 나왔고 남자 농구를 비롯한 인기 종목들의 경기도 막이 올랐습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림 위에서 꽂아넣는 호쾌한 덩크슛, 탄성을 자아내는 현란한 드리블, 좀처럼 보기 힘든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의 플레이가 관중들은 그저 즐겁고 신납니다.
이 농구만 보러 왔어요. 남자친구랑 같이 이거 보러 왔어요. 남자친구가 농구 좋아해가지고.
아, 너무 좋아요. 예. 그러니까 직접 와서 보는 건 처음이니까 캔사스 대학을요. 예, 너무 좋아요.
경기 결과는 예상대로 페리 엘리스와 프랭크 메이슨 등 미래 엔비에이 리거들을 앞세운 미국의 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I went to the University of Kansas, so we love watching the basketball team and supporting Team U S A.
대회 첫 금메달은 다이빙 여자 일 미터 종목에서 나왔습니다. 중국의 정상세 선수는 여자 일 미터 스프링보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얻어 대회 첫 금메달 리스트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就我们都是亚洲人，所以我觉得，而且今天那个韩国那个女孩子，她也跳得很好，她跟我朋友，然后我觉得就是反正竞技场嘛。
양궁과 유도 등 우리나라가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도 오늘부터 일제히 시작돼 대회 열기가 갈수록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현성입니다.
종합순위 삼 위를 목표로 뛰는 우리나라 선수단은 일단 기분 좋은 출발하고 있습니다. 유도 종목에서 첫 금메달 사냥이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의 첫 금메달은 예측대로 남자 유도 종목에서 나왔습니다. 남자 유도 백 킬로그램 이상급에 출전한 조구함 선수는 프랑스 클레몽 델베르트를 누르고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더 열심히 하고 앞으로 모든 시합을 올림픽이라 생각하고 모든 시합에 우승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란히 결승전에 진출한 여자 유도 김민정 선수는 아쉽게 패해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U대회를 치르기 위해 새로 지어진 남부대 수영장에서는 다이빙 여자 일 미터 스프링보드 종목에서 값진 은메달을 수확했습니다. 주인공은 김남희 선수로 대구 U대회 이후 십이 년 만에 따낸 U대회 다이빙 메달입니다.
처음으로 중국 선수를 이겨본 거라 그냥 정말 좋아요, 지금은.
우리나라의 효자 종목인 양궁에서는 기보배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예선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남녀 선수들이 양궁 강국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컨디션이 많이 저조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경기에 임했던 것 같아요.
종합순위 삼 위, 스물다섯 개의 금메달을 목표로 하는 우리나라 선수단의 선전이 대회 초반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이번 U대회 개회식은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 광주의 역량을 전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됐습니다. 한편의 뮤지컬이라는 찬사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개회식 공연은 감동과 환희의 연속이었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빛고을 광주를 장식한 대형 무대의 테마는 젊음과 빛. 한국 전통문화의 케이팝과 퍼포먼스를 버무린 역동적인 공연은 무대를 빛으로 물들이며 세계 청년들에게 대한민국 광주를 알렸습니다. 웃고 뛰고 춤추는 젊음의 에너지는 인종과 국경을 뛰어넘었고 세계 백사십육 개 나라 선수단은 빛의 도시 광주에서 어느새 하나가 됐습니다.
I would like to say 사랑해요.
개회식 공연에 투입된 배우와 가수 등 출연진만 이천이백여 명. 화려한 군무에 관람객들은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었고 대한민국 광주가 지구촌 젊은이들에게 전하는 생명과 사랑의 메시지는 문화공연 속 노랫말에 그대로 담겼습니다.
그 문화적인 그 저 수준, 어, 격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광주 시민들이 굉장히 큰 자부심과 어, 긍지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그 최초의 마음에서.
개회식의 꽃 최종 성화봉송 주자는 코리안 특급 박찬화 선수가 맡았습니다. 도마의 신 양학선 선수까지 참여해서 불붙여진 성화는 폐회식 때까지 십이 일 동안 광주를 환하게 비출 예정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하계 U대회를 맞아 오늘부터 광주에서는 세계 청년축제가 열립니다. 지금은 금남로 일대가 공연장으로 변했다는데요. 현장에 김인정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김인정 기자, 공연은 어떻습니까?
우리 대학생 여러분 학점 지금 나오고 있나요? 하나, 둘, 다 나왔어요?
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금남로에서는 청, 청년 난장 페스티벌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잘 나왔어요? 어, 아, 이런 게 바로 수돗물의 방울이구나, 이러면서, 그죠?
오늘 무대에는 딕펑스와 로맨틱 펀치 그리고 이승열 등 강렬한 라이브가 특기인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와 있는데요.
우리 학점 나온 학생, 어느 학교 무슨 과?
현재 관객들은 앉거나 선 채로 자유롭게 무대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 식물생명공학부. 식물에 대해서 공부하시는군요.
이십 대 청년 백삼십여 명이 묵을 예정인데요.
예. 몇 학년?
텐트 주변으로는
아, 일 학년. 일 학년 학점 괜찮아요. 일 학년 학점 괜찮아요. 다른 분. 자, 아유, 사 학년이었으면 드리려 했는데.
코너가 펼쳐지게 됩니다.
다른 분 한번.
문화전당도 U대회 기간에 맞춰 어린이 문화원을 깜짝 개방했습니다. 중국과 일본, 베트남 등 아시아의 스포츠와 놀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어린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여긴요, 놀이, 노, 놀이기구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것도 잔뜩 있으니까요.
이 밖에도 세계 화가들이 참여한 라이브 페인팅, 그리고 코스튬 플레이 등 각종 문화 행사가 마련돼 광주의 심장인 금남로를 달궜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청년축제 현장에서 MBC 뉴스 김민정입니다.
현재 U대회 선수촌에는 세계 각지에서 온 만 명에 가까운 선수들이 머물고 있죠. 이 주말에 맞은 선수촌 풍경을 문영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선수촌 안에 마련된 전자기기 체험관. 외국 선수들이 단체로 기념사진을 남기고 삼삼오오 모여 게임도 즐깁니다. 눈앞에 펼쳐진 가상현실도 선수촌 안에서 만끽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Uh, it was really cool. I've never used anything like this before, and I felt like I was part of the Avengers.
각종 편의를 제공하는 종합안내센터에도 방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관광지를 둘러보기 위해 정보를 얻거나 다른 종목의 경기를 관람하려는 선수들의 표정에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Today I wanted to buy the tickets for the water polo, because in the Netherlands we have a big water polo team and some of my friends are in the team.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각국 선수들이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체력 단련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표팀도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주말에도 훈련에 매진합니다.
주말인지도 모르게 지금 나와서 운동하고, 근데 당장 내일이 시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파악하고 분석하고 해서 꼭 승리하는 경기.
백이십여 개국 선수들이 모인 작은 지구촌. 주말을 맞은 선수촌에는 세계 대학생들의 활기가 가득합니다. MBC 뉴스 문영철입니다.
다음은 내일의 주요 경기 소식을 정지성 스포츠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개막 이틀째인 오늘부터 본격적인 메달 레이스가 시작됩니다. 농구와 양궁, 유도 등 열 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가장 눈길을 끄는 종목은 기계체조 남자부 경기입니다. 광주 출신의 월드스타 양학선 선수가 남자 예선전에 출전해 메달 사냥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광주 여공사 기보배가 출전하는 양궁도 오늘부터 막이 오릅니다. 양궁에는 총 열 개의 금메달이 걸려있고 우리 대표팀은 전 종목 금메달을 기대하고 있는데 기보배는 리커브 종목에서 삼관왕을 노리고 있습니다. 단체 구기 종목 가운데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종목은 바로 남자 농구죠. 미국 농구 대표팀은 터키와의 첫 경기를 시작으로 우승을 향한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오늘의 경기였습니다.
마크 리퍼트 주한 미국 대사가 광주 유니버시아드 남자농구 경기장을 찾아 미국 대표팀을 격려했습니다. 리퍼트 대사와 주한 미국 대사관 임직원들은 남자농구 조별리그 미국과 터키의 경기가 열린 광주 동강대 체육관을 방문해 경기 시작에 앞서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오도너휴 아일랜드 대사를 비롯해 월프레드 렘케 유엔 사무총장 스포츠 특별보좌관 그리고 각국의 정치계와 스포츠계 주요 인사들이 광주를 찾아 자국 선수단의 선전을 당부했습니다.